요한복음 13장 21절에서 30절 말씀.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러라.
오늘도 주만나 묵상을 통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기에 하늘의 보좌를 버리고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주님은 이 땅에서 사시면서 우리가 겪는 배고픔과 피곤함을 똑같이 겪으셨습니다. 한마디로 육신의 모든 연약함과 고통을 몸소 경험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아픔을 머리로만이 아니라 친히 경험하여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 아픔으로 토로하면 예수님은 그 아픔에 진심으로 공감하시고 위로해 주십니다. 성도 여러분, 아픔이 찾아왔을 때에 예수님께 부르짖으면 예수님이 그 아픔에 진심으로 공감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위로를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육신의 아픔만이 아니라 관계의 문제로 인한 마음의 아픔도 너무나 잘 아십니다.
배신의 아픔도 너무나 잘 아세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직접 배신을 경험하셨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가룟 유다의 배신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자, 이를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 영적인 교훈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회개의 기회를 붙잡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가룟 유다의 배신을 예고하시면서 많이 아파하셨어요. 본문 21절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예수님은 가룟 유다의 배신을 미리 알고 계셨지만 그것을 무덤덤하게 받아들이지 않으셨습니다. 괴로워하셨습니다. 제자들 앞에서 괴로움을 표출하실 만큼 힘들어하셨어요. 그만큼 배신과 십자가의 아픔이 컸다는 얘기입니다. 가룟 유다도 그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예수님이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다른 제자들은 몰라도 가룟 유다만큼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배신자가 본인이라고 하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가룟 유다는 속으로 들켰다고 생각하면서 놀랐겠죠. 그럼에도 그는 회개의 길로 나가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괴로움을 표출하시는 모습을 보고도 배신의 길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결국 가룟 유다는 마지막 회개의 기회를 붙잡지 않고 심판의 자리로 나아갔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회개의 기회를 붙잡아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어기고 주님을 배신할 때 주님은 매우 아파하시고 슬퍼하십니다. 그 주님의 모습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돌이켜야 합니다. 성령께서 양심의 문을 두드리실 때에 마음의 문을 닫지 마시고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돈을 사랑하면 걸려 넘어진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 중 하나가 자신을 팔 것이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가룟 유다를 제외한 다른 제자들은 그 배신자가 누군지에 대하여 물었습니다. 그래서 요한이 예수님께 그 사람이 누구냐라고 물어봤어요. 그러자 예수님은 자신이 떡 한 조각을 적셔서 주는 사람이 배신자라고 말씀하신 뒤에 떡 한 조각을 가룟 유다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가룟 유다에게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이 말씀이 무슨 뜻인지 이해하지를 못했어요. 28절과 29절입니다. 다 같이요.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제자들 중에 어떤 이들은 예수님이 가룟 유다에게 말씀하신 내용을 그가 돈궤를 맡았기 때문에 어떤 물건을 사라는 명령으로 이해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가룟 유다가 돈궤를 맡는 회계 담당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때문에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 넘겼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돈궤를 담당하면서 돈 욕심에 빠졌습니다. 돈을 더 가지려고 스승인 예수님을 팔아넘기기로 작정을 했던 거죠. 그런 돈 때문에 파멸하고 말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성경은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돈을 사랑하면 욕심이 들어와서 각종 악역의 지배를 받게 된다는 뜻이죠. 돈은 사랑의 대상이 아니라 이용의 대상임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돈 욕심에 빠지지 않고 복음을 숭도는 일에 빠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아픔에 공감하시는 주님, 가룟 유다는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배신의 길을 멈추지 않고 심판의 자리로 나아갔습니다. 회개의 기회가 주어졌지만 돈에 대한 욕심 때문에 예수님을 팔아넘기기로 작정을 하였습니다. 결국 돈 때문에 회개의 기회를 놓치고 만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임을 알고 돈을 사랑하지 않게 하시고 돈 때문에 신앙의 양심을 파는 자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